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수첩 시간입니다. 물가가 크게 오르면서 최근 LA시를 포함한 전국 각 지역에서는 최저임금 인상이 또 하나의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소업체들의 경우 최저임금 인상으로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요. 물가는 급등하고 경제 여건은 녹록치 않은 상황에서 최저임금 인상으로 소규모 업체를 운영하는 업주들의 시름은 깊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최근 LA 지역의 가솔린 가격 상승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가솔린 가격이 갤런당 3달러도 비싸다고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4달러 주유소를 발견해도 싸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5달러, 6달러 주유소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고공행진 중이었던 국제유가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급등세를 보이면서 가솔린 가격이 치솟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더 심화될 것으로 보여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캘리포니아주 내 가장 큰 현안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노숙자 이슈였습니다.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주정부 차원에서 엄청난 예산을 쏟아부으면서 각종 정책을 폈지만 개선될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캘리포니아주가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공권력을 동원하는 강력한 정책을 펴기로 해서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기자수첩은 이러한 내용들을 갖고 취재 기자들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최근 LA를 포함한 전국 각 지역에서는 최저임금 인상이 또 하나의 추세가 됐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추세와 관련해서 대기업은 소화가 가능하겠지만 중소업체들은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코로나19 사태 장기화에 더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지정학적인 요소로 인해 물가가 천정부지로 치솟는 상황에서 최저임금이 인상됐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더 이상 버틸 여력이 없는 중소업체들의 붕괴를 시작으로 전체 경제활동이 저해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 추세와 여파, 이왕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 기자, LA 카운티가 LA시에 이어서 최저임금을 인상한다고 공식 발표를 했죠.
맞습니다. LA시는 지난 3일 최저임금을 기존 15달러에서 16달러로 1달러 4센트 인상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 7월 1일부터입니다. 그런데 LA 카운티도 최저임금 인상을 발표한 겁니다. 이 LA 카운티 소비자 비즈니스 보호국에 따르면 LA 카운티 피샤 데빈포트 CEO는 지난 7일 최저임금 인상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 LA 카운티 직할구역 최저임금은 오는 7월 1일부터 기존 15달러에서 96센트 늘어난 15달러 96센트로 인상됩니다.
네.
이 같은 인상은 지난 2016년 통과된 LA 카운티의 최저임금 인상안에 따른 건데요. 이 인상안은 LA 카운티가 지난 2016년부터 2021년까지 최저임금을 단계적으로 15달러까지 인상한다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그리고 이후부터는 소비자 물가지수에 맞게 매년 최저임금을 조정한다는 조항도 포함돼서 올해 7월 1일 또 인상되는 겁니다.
LA 카운티 소비자 비즈니스 보호국은 앞선 인상안이 일주일에 최소 2시간 근무하는 모든 직원들에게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용주는 새로운 최저임금 인상안 내용을 업소 곳곳에 게재해야 하고요. 또 직원들은 이민 신분에 관계없이 보호를 받는 만큼 고용주가 앞선 내용을 준수하지 않는 등 직원들에게 불이익을 주는 행위는 불법으로 간주된다고 명시를 했습니다.
네, 앞서 최저임금 인상이 소비자 물가지수의 근거에 오른다고 짚었는데 그렇다면 현재 소비자 물가지수 수준은 어느 정도입니까?
네, 말 그대로 최악인 수준입니다. 이 지난달인 2월 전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또 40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이 연방노동부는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1년 전인 지난해 2월보다 7.9% 급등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7.9% 급등한 것은 지난 1982년 1월 이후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한 겁니다. 이로써 지난 1월 세운 40년 만에 최대폭 상승 기록을 한 달 만에 갈아치웠습니다. 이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7.8%도 상회를 했습니다. 또 그 한 달 전인 1월보다는 0.8% 올랐는데 이 역시 시장 전망치 0.7% 상승을 웃돌았습니다. 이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1년 전보다 6.4%, 한 달 전보다 0.5% 각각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이 기자, 이에 따라 최저임금이 오르는 건데 이 같은 최저임금 인상 흐름은 LA만의 일이 아니죠.
맞습니다. 이 연방정부부터 나서서 직원들의 최저임금을 인상을 했습니다. 이 조 바이든 행정부가 연방정부 직원 최저임금을 시간당 15달러로 올린 겁니다. 이 연방인사관리처는 지난 1월 말부터 연방정부 직원의 시간당 최저임금을 15달러로 조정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키란 아우자 연방인사관리처 국장은 220만 명의 연방정부 직원 가운데 약 6만 7천 명이 이번 임금 인상 혜택을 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최저임금이 오르는 직원 가운데 5만 6천 명은 국방부에 근무를 하고 있고 나머지는 농무부와 보훈부 소속입니다. 이 아으자 국장은 이 성명에서 미국에서 가장 큰 고용주로서 연방정부가 직원을 어떻게 대하는지는 상당한 영향력을 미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조 바이든 행정부가 최저시급을 인상하는 것이 직원에 대한 감사를 반영한다고 설명을 했고요. 이 근로자들은 지난 2012년부터 최저시급을 15달러로 높이기 위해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 조 바이든 대통령 역시 전국적으로 최저임금을 15달러까지 높여야 한다는 데 동의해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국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네, 이 캘리포니아주를 비롯해서 애리조나와 콜로라도, 코네티컷, 델라웨어, 플로리다, 뉴욕 등 26개 주가 올해 최저임금을 인상을 추진을 했습니다.
이 가운데 캘리포니아주를 포함한 22개 주는 올해 1월 1일부터 인상된 최저임금을 바로 적용을 했고요. 이 캘리포니아주와 뉴욕 일부 지역 최저임금은 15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내년인 2023년 코네티컷과 매사추세츠, 1년 뒤인 2024년 뉴저지, 그리고 2025년 델라웨어와 일리노이, 로드아일랜드, 메릴랜드 등 타주들도 이 최저임금을 15달러까지 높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저임금 인상이 15달러로 끝날 것 같지 않은 모양새죠.
그렇습니다. 이 웨스트 헐리우드시의 최저임금은 올해 1월 1일부터 17달러 64센트로 인상됐습니다. 이 웨스트 헐리우드의 시간당 최저임금 17달러 64센트는 전국에서 최고치의 시급에 해당합니다. 우선 호텔업계 종사자들의 최저임금이 17달러 64센트로 올랐고요. 이 오는 7월부터 모든 사업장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이 전반적으로 3에서 4달러가 오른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웨스트 헐리우드시는 임금 인상을 통해서 노동자들이 빈곤으로부터 가족과 함께 벗어나서 기본적인 경제적 욕구를 충족을 시키고 이 경제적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웨스트 헐리우드의 파격적인 시간당 최저임금 인상은 전국적인 현 추세가 반영된 겁니다. 이 물가는 오르는데 임금이 정체되어 있다는 근로자들의 목소리는 지속적으로 커져 왔습니다. 그리고 2년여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19 사태에 따라서 실생활이 어려워졌고 또 구인난이 영향을 끼친 것도 최저임금 인상의 주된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처럼 전국적으로 최저임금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최저임금 인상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LA 지역이겠는데, 하지만 마냥 환영할 만한 일은 아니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지난 기자수첩 시간에도 짚었었지만 이 가장 많이 지적이 나오는 부분이 바로 시행 시기입니다. LA시도 그렇고요. 이 LA 카운티도 그렇고 지난 2016년을 기점으로 최저임금 인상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이 15달러를 목표로 매년마다 최저임금을 인상을 해왔고요. 현재 이르게 됐습니다. 사실 지난 2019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지적들이 현재보다는 덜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경제에 악영향을 끼치는 요소들이 그렇게 크게 없었기 때문이죠. 이 당시 미중 무역 갈등이 가장 큰 경제적 악재라고 볼 수 있었는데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지난 2019년 말부터 코로나19가 퍼지기 시작했죠. 이 우한을 시작으로 전 세계로 번져나가기 시작을 했고요. 이 전 세계에서 전염병이 창궐을 하니까 급기야는 이동 제한령까지 발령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2년여가 지났는데요. 이 많은 업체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이기지 못해 폐업을 했고 다수의 업체들이 정부의 지원과 대출 등으로 경영을 이어왔습니다.
그런 와중에 LA시가 최저임금을 인상해버리니까 이 업주들 입장에서는 분통이 터지고 일각에서는 타이밍이 너무 좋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네, 조례안에 따른 시행이라고 합니다만 상황을 고려해서 시행을 좀 더 지연시키는 게 옳지 않겠나 이런 지적인 거죠.
맞습니다. 이 LA를 포함한 캘리포니아주에서 업체를 경영하는 업주들은 직원과 같이 업주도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뜻이 뭐냐고 하면 이 근로자들만큼이나 업체를 경영하는 입장에서의 권리가 보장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한 업주는 현 실정을 고려도 하지 않고 물가 상승에 따라서 최저임금을 인상한다고 하는데 물가 상승이 자신들의 잘못이냐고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사실 최저임금 인상과 관련한 소식을 전할 때마다 이 업주들의 입장에서만 옹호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난도 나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이 월급을 받는 입장에서야 최저임금이 오르면 환영할 만한 일이겠습니다. 하지만 월급이 나오는 업체가 폐업을 하거나 경영이 어려워져서 구조조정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여파는 고스란히 직원들한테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업체가 폐업을 하고 난 뒤에는 이에 해당하는 일자리가 사라져버리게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일부 업주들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주장들은 아무래도 중소업체들에서 나오는 거겠죠.
맞습니다. 이 구글과 아마존 등 대기업들의 경우에는 직원이 수만여 명이 되어도 이 최저임금이 오를 경우에 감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이 매출이 몇백, 몇천억 달러에 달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소업체들의 경우에는 다릅니다. 일단 최저임금이 오르게 되면 최저임금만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보험료를 포함한 각종 관련 비용들이 오르게 되는 것이고요. 또 지난 기자수첩 시간에도 짚은 적이 있는데 형평성 문제도 따져봐야 합니다. 이 최저임금만 받는 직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최저임금을 받는 직원들의 임금 인상폭만큼이나 직급에 맞는 형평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직급이라고 하면 최저임금을 받는 직원들을 관리하는 슈퍼바이저나 매니저 등이 있겠습니다. 이 모든 업체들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직급에 따라서 임금 차이가 있게 되는데 업주들에 따르면 최저임금이 오르면 관리자급의 임금도 올려줘야 합니다. 단순하게 최저임금만 오른다고 해서 최저임금을 받는 직원들만 올려주게 되면 좁혀지는 직급 간 임금차로 인해서 형평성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란 설명입니다. 이 때문에 업주들 입장에서는 최저임금 인상은 말 그대로 최저임금 인상이 아닌 모든 직원들의 임금 인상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업주 입장에서는 부담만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또 일부에서는 대기업의 최저임금 인상이 중소업체들에게 부담이 된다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이 저숙련 노동시장에서 임금과 수당의 척도로 떠올랐기 때문인데요. 이 아마존은 이미 전통적 소매 업종에서 기존의 사업 관행을 깨뜨리면서 변화를 몰고 와서 아마존 효과라는 용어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마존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유통 영역을 넘어서 전국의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이나 지역 구직 시장, 노동 기준 등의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특히 전국에서 기업들이 구인난에 시달리는 가운데 아마존이 사실상 대다수 저숙련 노동자들의 임금과 수당을 결정하는 기준이 됐다는 겁니다.
자, 이 기자, 그렇다면 이러한 예의 구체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네, 일단 신시내티 인근의 농산물 유통업체 캐스텔리니는 지난해 임금을 세 차례나 인상하면서 시간당 최저임금을 거의 16달러까지 올렸습니다. 이 동네의 버스나 대형 간판은 아마존의 구직 광고로 도배가 돼 있는데요. 지난 2017년 아마존이 신시내티 국제공항과 항공허브를 개설하는 등 이 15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뒤 이 지역에서 아마존의 영향력이 크게 확장됐습니다. 이 지역에서 제조업체의 창고와 물류, 포장 서비스를 제공하는 버스트 로지스틱스의 최고 경영자 CEO 이 폴 버스트는 건물 공사비가 제곱피트당 30달러에서 최고는 많게는 90달러에서 100달러 선으로 올라갔다고 말했습니다. 이 건물 수요가 늘었기 때문인데요. 이 버스트 CEO는 또 아마존과 경쟁하기 위해서 최근 직원 급여를 시간당 3달러를 인상을 했습니다. 그 결과 최저임금은 16달러에서 19달러 수준으로 올랐고 이 직원을 붙잡아 두기 위해서 직원에게 생일 축하 카드를 직접 쓰는 등 친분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시간당 20달러 이상을 주고 채용 계약 때 1000달러를 바로 지급한다는 아마존으로 몇몇 직원이 옮겨갔습니다. 이 펜실베니아주 해리스버그의 이 인력 개발 공무원 제시 맥크리는 아마존은 규모의 경제를 지녔다고 말했습니다. 이 맥크리는 그들은 이 규모와 이름의 인지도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소규모 업체들보다 더 많은 급여를 줄 여력이 된다면서 그들이 움직이면 대기업들도 주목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노스캐롤라이나주 컴벌랜드 카운티에서는 물류업체 UPS, 대형 농산물 회사 카길, 그리고 애완동물 사료업체 추이와 아마존이 구직자를 두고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실업자 한 명당 2개의 일자리가 있는데 이 아마존이 2018년 최저임금을 15달러로 올린 뒤에 급여 전쟁이 격화됐습니다. 이 지역을 가로지르는 81번 고속도로변에는 이 채용 보너스와 즉시 채용이라고 광고하는 기업들 간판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이 경쟁 업체들은 업무 부담을 줄여주거나 근무 시간을 유연하게 하는 등의 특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십만여 명의 직원을 둔 아마존은 직원들이 각기 다른 시간에 일하게 하기도 쉽습니다. 이 대기업들의 인력 유치 경쟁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 이 중소업체들은 이러한 경쟁에 들 수도 없기 때문에 인력 유지는 고사하고 지속적인 인력 유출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물가 상승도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최저임금 인상은 소규모 업체 업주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삼중고가 될 수밖에 없겠군요.
맞습니다. 현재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식재료와 원자재, 개솔린 등 모든 부문에서 물가가 오른 상황입니다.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 전에도 이미 물가는 오를 대로 오른 상황인데요. 실제로 연방노동부에 따르면 지난달인 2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그 1년 전인 지난해 2월보다 7.9%가 급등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앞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까지 더하면 이달 소비자 물가는 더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저임금이 오른 겁니다. 그렇다면 앞선 내용들을 근거로 했을 때 이 업주들 입장에서는 지출이 배로 늘어나게 되고요. 이 사업 규모는 축소되거나 근무 시간 축소에 따른 연봉 감소, 구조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고 자칫 폐업 위기에 몰리게 되는 사업체들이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 최저임금 인상이 분명 긍정적인 소식이긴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자칫 업주들의 어려움을 넘어서 전반적인 경제활동 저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네, 최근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는 물가 급등세를 보면 지금 추진되고 있는 최저임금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큰 그림의 전체 상황을 무시한 단순한 최저임금 인상은 스몰 비즈니스 업체들의 폐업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 근로자, 업주 모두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로자와 업주 모두 상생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네, 이완 기자 수고했습니다.